안녕하세요, 문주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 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 다들 목요일인데 매매들 잘하셨습니까? 항시 어, 배신과 어, 아픔이 난무하는 그런 시장인데요. 특히 목요일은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 날이었죠. 음, 일단 시장 한번 둘러보고 소대팀과 어, 사무팀들 매매 복귀해 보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승부주는 어, 제가 어제 출강이 있어서 시간이 좀 없는 바람에 못 올린다고 제가 공지를 게시판에 올렸는데 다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음, 지수는 보면 오늘 나쁘지는 않았죠. 어, 시간에는 뭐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그냥 어, 어제 나온 음, 미증시 어떤 악재보다는 크게 잘 반응은 잘 나타, 나타내 준 것 같아요. 음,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뭐 무난했죠. 하지만 시장은 오늘 좀 특이한 모습을 보였죠. 오늘 상당히 모습이 좋았거든요. 계속 끌어올렸죠. 계속. 음. 계속 끌어올렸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피뢰침이 한번 콱 나와버렸죠. 아, 뭐 대단한 피뢰침이 나왔는데 그에 따라서 시장도 엄청나게 많이, 예, 출렁거렸습니다. 음. 코스닥이 잘 끌고 가다가 급락을 해버렸죠. 그래서 시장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있죠. 우리 회원들 분들한테 종목을 믿지 말라. 박수 칠 때 떠나라. 간결하게 매매하라. 자, 그런 이유가 이런 것들을 많이 겪다 보면은 참 시장을 잘 믿지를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점은 꼭 머릿속에 참조하시고 상승할 때마다 분할 매도해서 꼭 챙겨나가라. 항상 생활처럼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종목들, 어, 매매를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승부주는 없기에 소대팀들하고 사무팀들 복귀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시장은 일단은 태경 비케이가 지금 상한가를 유지를 했죠. 음, 유일하게 오늘 하나의 상한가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이십사만 구천 주가 있는데, 음, 내일 금요일이죠. 내일 어떻게 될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불꽃놀이와 피뢰침이 정말 난무한 하루였는데요. 음, 장 마치기 뭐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이게 지금 세 시 아닙니까? 어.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상한가까지 유지가 되었고 있었던 종목이죠. 어.
피뢰침이 확 나오면서 풀어져 버렸는데 오늘 이런 종목들이 참 많았습니다. 음, 오늘 일단은 아침부터 잘 강세를 이었던 종목들이 참 많았는데 마무리를 잘 지어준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음, 상문팀들은 어제 어, 윈텍과 위세아이텍, 라온텍, 일단 그리고 어, 엠로 이렇게 에스코넥까지 다섯 종목을 가져왔죠. 자, 에스코넥은 오늘 참 좀 아쉽더라고요. 조금 종목이 많지가 않았다면 어, 분할로 한 번 더 넣어서 어, 할 텐데 뭐 그냥 일 차로 오 퍼센트 정도 잘라버렸죠. 보통 우리가 이 회 분할인데 보통 한 번 더 넣었거든요. 매출을 매수를 한 번 더 넣는데 오늘 그냥 잘라버렸죠. 음, 더 넣었으면 오늘 수익이 상당히 좋았을 텐데 종목이 좀 오늘 좀 많다 보니까 음, 좀 아쉬웠습니다. 이것은 대신에 같이 종배를 넣었던 엠로는 오늘 상당히 모습이 좋았죠. 음, 아침에 바로 치게 세워주는 이 모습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음, 십이 퍼센트까지 갔죠. 예. 전일에 한번 어, 종배 넣고 아침에 십이 퍼센트면 한 번의 클릭으로 두 번의 클릭으로 수익을 챙기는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참 이런 거는 편한 종목이었습니다. 끝까지 이어주지 못한 점은 어, 조금 그 점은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어, 감사한 수익입니다. 음, 음, 상팀 종목들은 별 좋지는 않, 않았죠. 이제 윈텍이 그나마 오늘 좀 반응을 좀 내줬습니다. 어, 윈텍이 오늘 십구 퍼센트까지 갔죠. 십구 퍼센트까지 갔는데 윈텍이 그나마 좀 수익을 어, 좀 줬고, 위세아이텍과, 어, 위세아이텍은 한 칠 퍼센트 정도에서 마무리됐죠. 어, 팔 퍼센트까지 갔네. 그래도 위세아이텍은 좀 아쉬웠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어. 그래도 뭐 밥값은 줬으니까요. 음, 라온텍은 오늘 좀 힘이 없었죠. 시가 삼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마무리되어졌네요. 자, 음, 오늘 윈텍 같은 경우에는 뭐 상팀들은 그렇게 수익을 그래도 권해쳤고, 윈텍 같은 경우는 데이팀들도 같이 했죠. 어, 데이팀들 같이 했는데, 음, 저희들이 데이팀들이 한 수익이 제법 좀 나왔는데 칠천칠백사십 원 기준가, 아, 여기지 않습니까? 약간 꼬리 기준에서는 좀 올라왔습니다만은, 음, 칠천칠백사십 원 이 정도 돼서 진입이 됐죠. 그래서 이 종목도 뭐 십이에서 십일 퍼센트 수익을 챙기는 그런, 그런 구조는 됐죠. 그래서 데이팀들도 오늘 뭐 이 종목 하나만 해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막 불이 붙었죠. 전체적으로 시장이 붙다 보니까 어떤 날은 종목을 하나로 끝낼 때도 있고 두 개를 끝낼 때도 있고 그냥 어, 쉬는 날도 있습니다. 사실 뭐 장이 안 좋으면. 근데 오늘은 바람이 불 때는 같이 노를 쳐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오늘 좀 종목수가 좀 많았습니다. 에, 잘 따라 하신 분들은 어, 잘 따라 했겠죠. 음. 자, 오늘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그래도 우리 어반리튬이었죠. 어, 어반리튬이 오늘 상한가까지 이제 안착을 하, 했다가 두 번인가 안착했다 풀어졌지 않습니까? 세 번인가 어, 했는데, 음, 오늘 우리가 십팔 퍼센트, 어, 우리가 만 칠천 원 기준가로 잡았죠. 음, 만 칠천 원 기준가. 음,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는데 상한가를 유지해 주지 못한 것은 좀 아쉬웠어요. 하지만 뭐 아, 감산 수익이죠. 아, 남들은 손실도 보는데 뭐 수익을 거뒀으면 뭐 감산 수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반리튬도 오늘 우리가 승부를 잘 걸었다라고 표현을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이수화학도 대박이었죠. 음, 이수화학은 참 제가 아쉬운 게 우리가 이, 이날에 우리가 종배로 넣었지 않습니까? 종배로 넣었는데 그 다음날 조금 시장이 좀 어지러운 것 같아서 그냥 딱, 어, 본절하고 정리를 해버렸는데, 어, 오늘 탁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조금 좀 아쉬웠어요. 음, 아쉬웠는데 그래도 오늘 조금 더 주고라도 진입이 됐죠. 오늘 우리가 이수화학은 사만 이천 원 기준가 있지 않습니까? 사만 이천 원이면 여기죠, 여기. 그러니까 시가가 오늘 오 퍼센트가 출발됐지 않습니까? 음, 그죠? 시가 오 점 칠 퍼센트, 사만 일천삼백오십에 출발했죠. 조금 한 이 퍼센트, 어, 한 이, 삼 퍼센트 더 주고 샀죠. 그래도, 어, 상당히 우리가 먹는 폭은 상당히 좋았죠. 예. 나중에 이제 이렇게 급락을 이렇게 확 뭐, 어, 떨어졌지만은 우리가 원래 뭐 보통 열두 시 뭐 전에 다 매매를 마치니까 아침에 챙겨 먹으신 분들은 다 깔끔하게 다 챙겨 먹은 셈이죠. 음, 굳이 오후 매매까지 안 해도 되거든요. 오늘 사무팀들이나 소대팀들 중에 오후까지 종목을 계속 들고 있었다면 그거는 본인의 매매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날도 아니고 오늘은 목요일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는, 어, 내일 지나면 이제는 완전히 월말로 접어드는 시점인데, 어, 이것을 끝까지 더 먹을 거라고 들고 있었다는 것은 좀 문제가 좀 있죠. 음, 혹시 아마 그런 분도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만은 뭐 저희들은 뭐 거의 뭐 이 정도에서 시간을 마치니까 어, 아마 챙긴 분들은 다 챙겼을 겁니다. 그래서 이수화학도 십, 어, 십팔 퍼센트 정도, 뭐 참 좋은 수익이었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 뒤늦게 좀 반등을 주는 바람에 어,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십 퍼센트 좀 넘게 나왔죠. 어, 삼만 육, 어, 십삼만 육천 원 기준가로 우리가, 어, 진행이 됐으니까 이 정도 되겠죠, 그지? 십삼만 육천. 예, 이 지점 되겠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참 좋은 수익이었다. 뭐 뒤늦게, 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더니 뒤-, 뒤에서 또 확 올라가주니까 이런 건 참 감사한 수익이 있죠. 음, 사무팀들을 보유했다가 오후장에 정리를 하셨을 텐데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 오늘 이수화학이 모습이 좋은 바람에 우리가 한농화성은 좀 바싹 엉덩이를 따라 붙었기 때문에 좀 하기는 그랬지만 레몬을 같이 놓고 우리가 추종 매매를 했지 않습니까? 오히려 레몬이 수익은 훨씬 더 좋게 줬죠. 어, 오늘 고가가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지 않습니까? 우리가 만 삼백 원, 어, 만, 만 삼백 원이면, 어, 이 정도 되겠네요. 예, 만 삼백 원. 이 정도 되겠군요. 여기서 여기까지, 어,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는데 이것도 참 깔끔했습니다. 오늘은 참 막 달게 든 종목들이 많았죠. 왜냐, 시장 자체가 뭐, 어, 그냥 밀어붙이는 시장이라 잘 포인트를 잘 잡고 들어간 종목들은 상당히, 예, 다들 수익이 좋았습니다. 에스비비테크도 마찬가지였죠. 우리가 팔, 팔만 팔천 원 기준가를 잡았죠. 음, 약간 높았죠 그때. 음. 아침에 팔만 팔천 원 이쪽을 봤는데 못 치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잘 보고 있으라 했는데 요 뒤늦게 이제 여기서 다시 돌파를 하게 되죠. 음, 그래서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는 구조. 뭐 이것도 뭐 나쁘지 않았죠. 음. 어, 강원에너지는 오늘 크게는 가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이만 구천 원 기준가를 잡고 했는데, 음, 조금 높게, 높게 잡은 스타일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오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는데 조금 이놈은 아쉬웠죠. 예. 그래서 오늘 보면, 음, 수익은 상수익도 뭐 상수익이 조금 약했죠. 윈텍이 상수익이 좀, 음, 뭐 십구 퍼센트는 이게 좀 좋았지만, 음, 라온텍이나, 어, 그리고 위세아이텍 둘 다 합쳐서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음, 하긴 뭐 그 세 종목 다 합치면 한 삼십 퍼센트 되겠습니다만 상매매 하시는 분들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를 않으니까 말이죠. 각각이 한 종목 두 종목 가지고 있으니까. 음, 전부 다 오늘은 다 데이로 승부를 보았는데, 아, 다들 뭐 오늘 수익폭이 상당히, 예, 좋았습니다. 자, 오늘 피뢰침만 없었다면, 어, 뭐 상당히 좋은 마무리가 됐을 텐데, 음, 상한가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도 참 많았죠. 많았는데 뭐 늘상 말씀드리지만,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종목은 참 믿을 수가 없죠. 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시 그런 점을 잘 기억을 하시고, 어, 금양도 오늘 모습이 좋았는데 여기가 이십칠 퍼센트 뭐 이십육 퍼센트 막 이렇게 올라갈 때였거든요. 봅시다. 어, 이십팔 점 구 퍼센트거든요. 여기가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이제 상한가를 가냐 안 가냐고 이런 상황에서 바로 급락이 나와버리죠. 그래서 참 세상은 참, 어, 믿을 게 못 됩니다. 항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는 거 꼭 그 점을 잊지 마시고, 일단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태경 비케이는 일단 상한가를 보유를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이거는 뭐 내일 흐름을 보면 될 것이고, 종배주로 우리가 지금 세 종목을 진행을 또 했지 않습니까? 음, 어찌 될는지 또 내일 봐야 되겠죠. 종배주가 우리가 지금 이수화학을 종배주로 진행이 됐고, 음, 지금 뭐 약간 올라 있네요. 삼 퍼센트 정도. 그리고 라온텍도 종배주로 진행이 되고 있고, 레인보우도 종배주로 진행되고, 이 세 종목 종배로 넣었죠. 이 세 종목하고 상종목, 태경 비케이 한 종목하고 이렇게 해서 내일 또, 어, 아침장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시장은 항시, 어, 이렇게 많은 갈등을 주는 종목들입니다. 오늘도 이놈도 상한가 근처까지 이수화학도 딸막딸막 하다가 오늘, 어, 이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가지 않습니까? 어, 딸막딸막 하다가 미끄러져 버린 이런, 이런 거 항시 조심하고 의심하고 또 의심해야 됩니다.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트레이딩 히스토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주간 다들 고생 다 하셨습니다. 자, 내일은, 어, 라이브 무방이니까 어, 방송에 참여하셔서 이런저런 주식에 대한 이야기 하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